와 연비에 미치는 영향.
엔진과 전기 모터의 강력한 시너지. 첨단 기술이란 이런 것이다. 세계 최초 아반떼 엘피아이 하이브리드.
환경을 위해 모두가 끄는 것을 생각할 때 기아는 다시 켜는 것을 생각합니다. 포르테 하이브리드.
Sonata Hybrid. Unexpected.
리터당 이십일 킬로미터의 하이브리드 기술을 실현하다.
케이 파이브 Hybrid.
이십구 점 이의 진실. 전기 모터가 두 개니까. 엔진을 끈 상태로도 에어컨이 작동되니까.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배터리가 충전되니까. 배터리만으로도 주행이 가능하니까. 프리우스의 놀라운 능력. 직접 확인해보세요. 토요타에 가자.
일시정지. 하이브리드에겐 충전. 두 개의 심장으로 앞서가다. 소나타 하이브리드. 주행 모드로 연료 소비는 제로. 제동 시엔 에너지를 다시 채워 연비 효율을 높이다.
더 진보된 생각으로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시대를 열다. 탄생 케이 세븐 칠백 에이치, 케이 파이브 오백 에이치.
Sonata Hybrid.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 아름다운 자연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고 싶다. 내가 환경보호에 몰두하는 이유. 자연을 배려하는 기술은 더 나은 미래를 만든다. 그래서 나는 스마트 하이브리드를 선택했다. 환경을 생각하는 나에게 프리우스는 당연한 선택. 아이들에게 어떤 세상을 남겨줄 수 있을지는 바로 우리에게 달렸다.
Smart Hybrid. You are so smart. Toyota.
새로운 그랜저군.
새로운 그랜저 하이브리드지.
연비는 좋겠네.
리터당 십육 점 이 킬로미터?
하이브리드니까 힘은 좀 모자랄 거고.
타보고도 그런 말이 나올까?
코너링이나 반응 속도에서 오는 재미는 떨어지겠지.
설마 그랜저인데.
그렇게 잘 달리면 하이브리드 치고는 좀 시끄럽겠네.
숨소리밖에 안 들릴걸.
배터리를 채우느라 트렁크 공간이나 제대로 나오겠어?
천만에.
아무리 그래도 연비 높이느라 많은 걸 포기했을 거야. 안 그래?
흠, 그건 옛날 얘기고.
그럼 내가 알던 하이브리드가 아닌데.
Grandeur Hybrid.
With K five Hybrid. We are here in the streets of San Aerodynamic Hybrid. K five Hybrid.
자, 이제부터 경계를 넘어보자. Yeah, 철이 형이 크로스, 모두 같이 크로스. Yo, 프리우스 C 크로스 오버. Unique and active 절묘하게 크로스. 해치백 씨유브이 두 매력을 크로스. 도시와 아웃도어 넘나드는 크로스. 컬러와 디자인을 자유롭게 크로스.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 프리우스 C 크로스오버. 오버하지 말고 크로스오버. Oh, Prius, Prius, 프리우스 발명가는 genius. 매연 너무 심각하지 serious. 지구는 나의 보물 My precious. Pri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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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us. Enjoy your style. Toyota. Yeah. 타임으로 라임을 살려볼까? It's prime time. 하하. Yo, Prius Prime. 오래오래 달려가지 long time. 연료 선택 내 맘대로 anytime. 뒷좌석도 넓어진 내 peak time. 현실적인 혁신이지 real time. Prius Prime, Prius Prime. Optimus Prime. No Prius Prime. Oh Prius, Prius, Prius 발명가는 genius. 매연 너무 심각하지 serious. 지구는 나의 보물 My precious. Pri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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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us. Enjoy your style. Toyota.
독특함 그 이상의 남다름. 압도적인 연비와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당신의 취향에 답이 되다. 뉴 프리우스.
스타일, 성격, 취미. 닮은 게 하나 없는 이 부부의 단 한 가지 공통점은 자동차 취향뿐. 손쓸 일 없는 싼타페 하이브리드가 딱이네요. 연비야 뭐 아시잖아요. 하이브리드를 더 편리하게. 싼타페 하이브리드.
에게도 차를 바꾼다는 건 몹시 어려운 일이죠. <laughs> 캠핑을 좋아하는 그녀를 위해 공간은 물론 힘도 좋아야 하고.
깜짝이야. 작게 말해.
예, 죄송합니다. 시끄러운 걸 싫어하는 그녀를 위해 조용함은 필수죠. 그래서 쏘렌토 하이브리드.
슬기로운 그녀답게 하이브리드로 슬기롭게. 쏘렌토 하이브리드.
아름다움부터 시대를 이끄는 퍼포먼스까지 하이브리드의 새로운 미래를 완성하다. 하이브리드 Reborn 프리우스.
엑스엠쓰리 이텍 하이브리드.
즐거워서 좋다. 조용해서 좋다. 힘이 되어 더 좋다. 무엇보다 당신을 닮아 좋아.
가오 엑스엠쓰리 이텍 하이브리드.
로장주로 첫인상부터 다르다. French identity로 더 강렬하게. 르노 아르카나 이텍 하이브리드. 르노.
아들, 학교 첫날이라 많이 떨려?
엄마도 많이 떨렸어?
엄마도 많이 떨렸지.
I see you as different than all of your friends who fall in line. But now I see you changing your mind. Just give it time. You've got the world in a knot, just like my heart. Just keep your head up, baby girl. Who knows? You just might figure it out. All I wanted was to let you know I can't get you out of my head. All of this fighting is getting us nowhere. I would leave nothing, didn't care, but there is no cool quite like your cool. You got nothing to prove. I didn't wanna be like them. I just wanted to get through to you.
엄마, 이젠 안 떨려?
어? 아, 이젠 안 떨리지.
흔들림 없는 편안함으로 bold and beautiful 시에나 하이브리드.
뉴 르노 그랑 콜레오스 이텍
하이브리드. 르노.